안녕하십니까? 백패킹 튜너입니다. 뭔지 봐도 딱 아시겠죠? 난로입니다. 창고 깊숙한 곳에 안 보이게 있던 난로를 꺼내왔습니다. 일단 외형을 볼까요? 반사판이 꽤 큰 편입니다. 스타트가 자동이고요. 오래 써서 그런지 먼지가 잔뜩 있네요. 그럼 라벨을 한번 볼까요? 형제 금속이라는 업체에서 만들었고요. 동대문구에 있네요. 비엠에이치 삼십이라는 모델이고요. 가스 안전 점검 필증이 붙어 있네요. 그럼 열어볼까요? 뭐 종이가 있네요. 설명서인가 보죠? 어우, 이런 구독이네요. 잊지 마십시오, 여러분. 구독, 좋아요까지 눌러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. 잊지 마세요. 콩콩콩 구독. <laughs> 죄송합니다. 안에 구조는 보통 이렇게 길쭉이 부탄 같은 경우에는 요 락 부분에 걸어서 오른쪽으로 돌리게 돼 있죠. 이렇게. 근데 이거는 돌리는 게 없어요. 그냥 안에 넣고 뚜껑을 닫으면 됩니다.
이 제품은 이천십 년에서 한 십이 년 그 사이에 나왔던 건데요. 사실 지금도 검색을 하면 실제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한 삼만 원 전후 하는 것 같아요. 고풍적인 디자인이라고 할까요? 저도 이걸 잘 닦아서 이쁘게 책상 한켠에 놔두려고 합니다. 스타트는 자동. 이렇게 버튼을 누르면 불꽃이 튀깁니다. 보이시나요? 딸깍 딸깍. 네, 잘 튀고 있네요. 그럼 실제 난로를 한번 켜보겠습니다. 네, 오, 처음이라 그런지 꺼지네요. 다시 탈칵. 네, 잘 들어오네요. 어우, 따뜻합니다. 거의 십 년 정도 된 건데 잘 나오고 따뜻하네요. 이걸 안 쓰게 된 게 MSR 리액터를 사고 나서부터는 안 쓰게 됐는데요. 왠지 골동품 같은 앤틱한 그런 느낌의 난로라 그런지 굉장히 정감이 갑니다. 혹시 이 디자인이 마음에 드시거나 궁금하셔서 사셔야겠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네이버 최저가 검색하시면 나옵니다. 저도 이거를 아끼고 아끼고 아껴서 끝까지 가지고 있으려고 합니다. 검색하실 때 비엠에이치 삼십으로 검색하시면 나올 겁니다. 형제 정밀이라고 하셔도 될 겁니다. 자, 그럼 이게 몇 킬로, 몇 킬로나 나갈까요?
네, 일 점 사공 나갔네요. 무게도 뭐 그렇게 나가지 않는 편이고요. 오늘은 토요일인데요. 다들 산에 가 계신가요? 저는 몽골이 다음 주에 잡혀 있어서 이번 주는 쉽니다. 떨어지는 낙엽도 조심해야 하거든요. 감사합니다.